밀양에서 자란 초당 옥수수 6월 특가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밀양에서 자란 초당 옥수수 판매합니다. 초당 옥수수란 초당 옥수수에서 초당이란 지명이 아니라 당도가 월등히 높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단맛이 탁월합니다. 일반 옥수수에서 변형된 종으로 주식과 간식으로 이용되고 있으며 외국에서는 단옥수수로 묶어 취급되기도 합니다. 단옥수수보다 당도가 2배 이상 높습니다. 초당 옥수수란 이름이 널리 알려지기 전에는 사탕 옥수수, 설탕 옥수수, 마약 옥수수 등으로 불렸습니다. 6월 초부터 수확을 시작해 한 달가량 맛볼 수 있습니다. 이해 여름 한때 나는 희귀한 옥수수라는 프리미엄으로 더욱 인기를 끌었습니다. 당도 대비 낮은 칼로리 덕분에 간식이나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인기를 끕니다. 또 섬유질이 풍부해 변비에 좋고 비타민 B1이 풍부합니다. 다만 필수 아미노산 중 하나인 트립토판이 거의 없고 단백질에 많이 포함된 라이신이 없어 트립토판이 풍부한 우유나 라이신이 풍부한 콩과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판매가격 초당 옥수수 10개입 14cm 이상 29,000원 무료 배송, 24,900원 무료 배송. 초당 옥수수 20개입 14cm 이상 45,000원 무료 배송 마이너스 39,900원 무료 배송. 밀양에서 자란 초당 옥수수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1. 단순 변심 또는 맛을 이유로 한 사유. 2. 판매자와 협의 없이 반송 또는 수취 거부. 3. 고객의 부재 또는 보관 부주의로 인한 상품 변질. 4. 수령인 정보 오기재로 인한 오배송 및 반송. 5. 배송 중 파손, 변질 시 사진 자료 미전달 및 판매자 동의 없이 사용, 폐기한 경우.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